이준익 감독이 박정민에 대해 극찬했다. 20일 오후 서울 강남구 메가박스 코엑스에서 열린 영화 변산 이준익 감독 언론시사회에는 이준익 감독을 비롯 배우 박정민과 김고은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. 변산 은 꼬일 대로 꼬인 순간 짝사랑 선미, 김고은 의 꼼수로 흑역 사가득한 고향 변산에 강제 소환된 빡센 청춘 학수 박정민 인생 최대 위기를 그린 영화다. 이준익 감독은 박정민과 동주 때 처음 만나 놀라운 매력을 발견했고 그것을 관객들도 인정했다. 고 전했다. 이어 이준익 감독은 변산에서도 박정민 배우의 매력을 제대로 발현시키려고 노력했다. 함께 작업하며 박정민 매력의 끝은 어딘지 궁금해졌다. 다음에 더 뽑아먹어야겠다. 고해 웃음을 자아냈다. 변산, 은, 왕의 남자, 소원, 사도, 동주, 박열 등을 연출한 이준익 감독의 신작이다. 7월 4일 개봉한다. 김수정 기자 S wandive@tvreport.co.kr 사진는 김재창 기자 freddie@tvreport.co.kr 카피 라이츠 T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